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완결까지 나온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드라마 사랑 후에 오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본 드라마고요. 왜 이 드라마가 국내를 넘어 글로벌에서도 흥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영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스포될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드라마 내용을 어느 정도 미리 알게 된다고 해도 줄거리를 안다는 이유로 작품을 감상하는데 방해되거나 몰입을 깨지게 하거나 흥미를 저하시키지 않습니다. 원작이 있는 작품이기도 하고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은 그 장면 장면에 몰입해서 감정이입하게 되는 작품이기 때문에 내용을 알고 봐도 충분히 잠들어 있는 우리 감성세포를 다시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작품을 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정통 멜로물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드라마를 다 보셨지만 아직 여운이 가시지 않은 분들, 이 모든 분들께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감성을 잃어가는 당신에게 추천하는 드라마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의 6가지 흥행 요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멜로 부재의 시대의 정통 멜로의 등장. 오랜만에 만나는 정통 멜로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시리즈를 비롯한 여러 OTT에서 나오는 신작들을 살펴보면 몇 가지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스릴러와 액션, 서바이벌, 그리고 판타지, 한마디로 자극적인 것들입니다. 모든 작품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작품이 위에 말씀드린 것들에 포함이 됩니다. 그 이유는 너무 많은 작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감독이나 제작사들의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감성 있는 멜로물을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이기도 한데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은 이 부분을 파고들었습니다. 멜로의 계절 가을에 정통 멜로로 승부수를 던진 거죠. 그리고 쿠팡플레이의 예측은 적중했습니다. 장르의 시기적으로 그리고 계절적으로 적절했던 작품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 후의 아리에 빠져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배우들입니다. 주연과 조연 배우 모두 말할 것 없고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을 추천하는 이유를 단 하나만 뽑자면 바로 이 배우라는 것을 들고 싶습니다. 드라마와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캐스팅이 이루어졌고요. 주인공인 최홍 그리고 베니로 등장하는 이세영 배우는 한국어, 일본어 모두로 연기를 해야 했는데 그 두 가지 언어의 연기를 너무 자연스럽게 해냈습니다. 특히 일본어 같은 경우는 일본어를 이세영 배우가 잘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대사를 외워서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드라마를 보면 원래 일본어를 잘 하는 사람이 연기를 한 것처럼 억양이나 톤이 너무도 자연스럽습니다. 2개월 연습해서 도저히 낼 수 있는 결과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반대로 생각해서 얼마나 이세영 배우가 이 작품을 위해 노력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오키 준고이자 윤호로 등장하는 사카구치 켄타로 배우는 만찐남이라는 표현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가 아니라 소설을 찍고 나온 남자, 소찐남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고요. 남자인 제가 봐도 반해버릴 정도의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델 출신 배우다운 모습을 보여줬고 중저음의 매력적인 목소리 그리고 우수에 찬 눈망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수가 적지만 진중하고 또 차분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준고의 모습은 이 작품의 깊이를 한층 더 깊게 만들어줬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 같은 경우는 작품이 공개되고 나서 이런저런 예능, 유튜브 예능 등에 출연하면서 자신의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 모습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켄타로에 빠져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세영 배우 같은 경우는 얼굴은 그대로인데 연기 톤만으로 5년의 시간을 표현하는 과거랑 현재를 오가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안에서 전혀 이질감 없이 두 개의 캐릭터를 너무도 잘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배우뿐 아니라 민준이로 등장하는 홍종현 배우와 칸나로 등장하는 나카무라 안 배우 등 다른 분들도 배역에 딱 맞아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홍종현 배우 같은 경우는 역시 모델 출신답게 사카구치 켄타로와 충분히 경쟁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본인이들의 몰입감을 높여주었죠. 한국 배우와 일본 배우가 골고루 또 등장하는데 이 등장하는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자연스럽게 작품에 녹아들어 있었기 때문에 온전히 작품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가끔 너무 좋은 작품이지만 괜히 아이돌 배우라던가 미스캐스팅 배우가 등장하면서 몰입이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작품은 그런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또 이와 별도로 한국에서 사카구치 켄타로를 좋아하는 만큼 일본에서는 홍종현 배우의 인기가 늘어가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계절별 색감, 영상미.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은 가을에 공개되는 작품이지만 이 작품 안에는 사계절을 모두 다루고 있습니다. 각 계절마다 색감을 아름답게 자아냅니다. 물론 작품을 보면 계절마다 주인공들의 감정이 조금 변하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그 변해가는 주인공들의 감정을 계절의 색으로 녹여주었기 때문에 적절하게 녹여주어서 우리는 감정에 조금 더 몰입하고 드라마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먼저 봄은 두 사람의 사랑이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이노카시라 공원의 분홍빛 벚꽃과 함께 그들의 사랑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녹색 풀잎들 사이로 쏟아지는 여름비와 함께 그들의 사랑은 절정으로 치닫죠. 그리고 쓸쓸한 배경의 가을. 둘은 결국 이별을 피해가지 못했지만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던 흰 계절의 겨울. 이 계절 율동공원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조금 더 이어지게 됩니다. 이게 드라마의 전체적인 내용인데 앞에서 말씀드렸듯 이 내용 정도는 드라마를 감상하시는데 크게 스포가 되거나 방해가 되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 단지 이 드라마에 사계절이 녹아들어 있다. 그리고 그 계절과 배우들의 감정을 조금 연결시켜서 생각하면 훨씬 재밌고 몰입도 있게 작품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보면서 저기가 어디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저 같은 경우는 많진 않은데요. 처음에 그 봄을 배경으로 벚꽃이 만개한 그 공원이 등장하는데 그 공원은 너무 궁금해서 어딘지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노카시라 공원이었는데요. 이 공원은 일본 여행에서 기회가 된다면 가봐도 좋을 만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유입니다. 한국, 일본 합작 드라마라는 점인데요. 요즘은 OTT 시대가 되면서 콘텐츠 시장이 정말 많이 바뀌었죠.
작품을 만들고 그 만든 국가에서 공개해서 흥행하는 이런 과거와는 달리 지금은 대부분의 작품들이 글로벌입니다. 그래서 한 나라에서만 잘 나가서는 사실 사업성을 가져가기 어렵고 대한민국, 미국, 유럽, 일본, 동남아 등등 여러 곳에서 흥행을 해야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 발돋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이 흥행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두 가지 나라, 한국과 일본이라는 컨텐츠 강국이 힘을 합쳐서 만든 합작 드라마라는 것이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이 한일 합작 작품인데 또 윤동주라는 시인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반갑게 이 작품을 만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일본 분들 입장에서도 일본 배우와 한국 배우의 만남, 그리고 한류 컨텐츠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 드라마가 조금 더 우리에게 재밌게 느껴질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컴팩트하게 6부작. 우리나라 멜로드라마를 보면 재밌다가 후반부에 힘이 빠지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보통 16부작이나 12부작이라는 런닝타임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스토리를 팍팍 전개하지 못하고 중간에 늘어지는 요소를 넣기 때문인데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은 아주 컴팩트하게 6부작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사실 6부작이 조금 짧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이게 바로 OTT의 장점이기도 한데요. 정해진 분량 없이 각 작품이 가진 속도에 맞게 회차를 구성할 수 있게 되면서 지루한 요소들을 제거하고 작품을 딱 컴팩트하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멜로 이야기로 16부작은 조금 긴 편입니다. 그래서 6부작 정도로 빨리빨리 익숙해진 우리 템포에 맞게 감성을 전해줄 수 있는 드라마고요. 특히 이 드라마는 5년 전 시점과 현재 시점이 번갈아가면서 스토리가 진행되기 때문에 더욱 지루함을 느낄 틈이 없습니다. 감성을 충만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이유입니다. 원작에 충실, 소설의 영상화에 집중. 감독들이 이제 원작에 있는 작품을 콘텐츠화할 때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원작에 충실하느냐 아니면 원작을 자기 스타일대로 재해석하느냐, 이 부분인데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의 감독을 맡은 문현성 감독은 전자를 택했습니다. 원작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가는 방법을 택했는데요. 그 방법이 제대로 적중했습니다. 원작 소설 자체로도 이미 큰 인기를 얻었고 검증된 작품이었기 때문에 굳이 큰 변화를 주지 않는다고 판단하셨던 것으로 생각하고요. 그래서 최대한 책을 재밌게 읽으신 분들에게 소설을 영상화하여 보여주는 데 집중하신 것 같습니다. 덕분에 탄탄한 소설의 스토리라인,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 거기에 계절감이 느껴지는 영상미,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우리의 감성을 제대로 터치해주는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만약에 조금 여기서 감독이 원하는 변주를 줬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원작 팬들을 실망시키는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원작 자체가 너무 훌륭했기 때문에 문현성 감독님도 이런 선택을 하셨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아주 변화가 없는 건 아닌데요. 책에서는 헤어진 후 7년 만에 재회를 하는 것으로 나오는데 드라마에서는 5년 만에 재회를 하는 것으로 나오고 뭐 이 정도의 변경이 있을 뿐 뭐 큰 틀은 거의 원작의 내용을 충실하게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6가지로 나누어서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이라는 드라마가 흥행할 수밖에 없었던 요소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단풍이 붉게 물들어가고 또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서늘한 바람이 다가오는 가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겨울이라는 생각에 알 수 없는 쓸쓸함이 조금씩 느껴지는 계절인데요. 이 계절을 조금 제대로 느끼고 싶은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약간 요즘 감성에 메말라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은 드라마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을 한번 시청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아마 사랑 후에 오는 것들과 함께하면 더욱더 깊은 가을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죽어있던 당신의 감성과 감정의 어떤 울림이 전해질 것입니다. 다소 긴 영상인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